뒤돌아보자. 뾰족한 돌. 여기도 싸움 하나 났었다. 이렇게 어부지리가 있습니다. 이런 게임이. 여기에서의 약간 명확, 명확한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? 생태계? 음. 생태계가 이 게임에서 일단 명확하기 때문에. X 여기 있고, 플린트 바인, 알로에 여기. 지금 필요한 게 뾰족한 돌이 필요한데 어떻게 얘라도 뭘 어떻게 해볼까? 이거는 아직 안 피었나 보다. 이 풀떼기는. 뾰족한 돌을 구하려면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동굴 안에 들어가서 불 지핍시다. 뭐 방법이 없다 지금은. 불을 한 이쯤 지펴가지고 네, 돌을 이걸, 이걸 캐는 수밖에 없겠다. 그래도 그나마 몇 개를 얻었네. 이제 이 불이 아까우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음식을 하는 거죠. 몬스터 라자냐 이건 안 먹는 거고, 안 먹는 것들은 여기다 모아놓읍시다. 체력은 필요 없고.
이게 자꾸 앞으로 모이니까 앞쪽에다가 재료 같은 걸 넣어놔야겠다. 너무 귀찮게 하네. 지금 한 벌써 한 삼 일 지나지 않았어? 이틀 삼 일? 이거 temperate season 빨리 보내려면 어떻게 빨리 뭘 해야 되는데 내가. Temperate season 지나가지고 humid season이 오면 좀 많이 힘들어요. 외출을 잘 못해요. 그래서 그 전에 어떻게든 뭐 돼지마을에 가서 뭐 정착을 하든 해야 되는데 뭐 계속 철야를 해야지 뭐 방법이 있나. 도끼도 하나 더 만들어 놓고 마체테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지금 풀이 없어가지고. 아, pickaxe가 없네 하필이면. 오, 웬일로 이걸 버리고 갔대? 대박. 그럼 바로 하나 만들 수 있지 또. 이러면은 이제 또 구할 수 있고, 요거는, 요거는 지금 못 깨고, 저쪽은 위험한 벌레들이 우글우글 하니까 여기 근처에만 살짝 다니고. 아, 진짜 돼지 귀신 지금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. 오케이.
요거를 모으는 제 아까 뭐지? 저 쇠똥구리를 잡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주는 갑옷 조각으로 그걸 만들 수 있어요. 그, 그 갑옷이, 갑옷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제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곤충 껍데기라 그래야 되나? 으, 징그러. <laughs> 곤충 껍데기로 갑옷 같은 걸 만들 수가 있어서 일부러 쟤를 죽였어요. 삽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, 아니 근데 내가 약간 좀 약간 금을 아끼고 그런 게 있나 봐. 그래서 본진이 아니면 사이언스 머신을 만드는 게 너무 아까워요, 저는. 나만 그런 거겠지, 아마. 위험한 건 적당히 봐가면서 알로에 좀 먹으면 될 것 같고. 지금 나무까지 돌, 풀떼기, 풀 몇 개나 모았지 내가? 스무 개 정도 모았네. 아까 많은 곳 있었으니까 글로 가면 될 것 같고, 여기 초록색으로 연기 있는 부분은 들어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엄청나게 준비를 해서 가지 않는 이상. 여기는 독이 있는 지형이어가지고 저기 들어가면은 체력이 달아요. 독 데미지로. 근데 갑옷이 있대요. 저기로 따로 들어가서 지낼 수 있는 갑옷 같은 거. 보면 나무들도 생긴 게 조금 이상하죠. 약간 병들어 있는 것 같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일단 저리로는 못 지나가니까 여기가 일단 기준으로 밝히는 기준선이라고 쳤을 때 나무까지 뜯고 장작 패면서 갑시다. 일단 기준선을 알았으니까. 어, 진짜 확실히 전갈이랑 뱀이랑 레스 해놓으니까 잘 안 나오네. 틈틈이 먹을 것도 좀 캐주고.
뱀이다, 뱀. 뱀을 이거를 잡아야 돼서 안 잡으면 나중에 또 길 걷다가 귀찮아집니다. 그래서 그냥 저는 보이면 바로바로 잡는 편이에요. 아마 그게 내 문제가 아닐까? 보이면 바로바로 잡으니까 내 문제가 아닐까? 보였을 때 어 도망가자 이게 아니라 들어와 이씨 해가지고 중구가 시키드나 약간 이래서 그게 그게 내 문제가 아닐까? 모든 사물과 싸우려고 하는. 에휴, 적당히 성격도 좀 숨기고 살아야 되는데 말이요. 그리고 요거는 코르크 나무인데 코르크 나무도 좀 필요해요. 살, 살아가기 위해서는. 특히나 이제 동굴 같은 데 들어가기 위해서는 코르크 나무가 필요해서 코르크 나무도 좀 몇 그루 베고. 우리 아까 거기 지나왔었는데 그 맵 어디요? 전기 있는 애 있죠? 그 맵 지나왔었는데 이 cave는 내가 어, 이 cave는 안 들어갔던 맵이다. 요거는 살짝 깨도 되겠는데 요거는 맵을 켜보면 여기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위치가. 여기는 좀 많은가? 딱히 없네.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네. 오, 오, 휴.
동굴 다녀온 동굴은 좀 표시를 좀 해놓고 싶은데 마, 마블레이디 다녀갔음 이렇게 표시가 쉽지가 않네. 뭐 안 먹는 음식 같은 걸 놔두면은 얘네들이 또 다 먹으니까 어지간한 건 다 먹어요 그냥. 지금 temperate 시즌 동안에는 좀 빡시게 재료들을 모으고 humid 시즌쯤에 돼가지고 저기 돼지 마을로 넘어갑시다. 난 너네들한테 줄 것도 없어. 야, 아, 그걸 먹으러 간 거니? 씨앗을 먹으러 간 거구나. 착각하여 미안하다. 코르크가 이게 있는 듯 하면서 또 모자라가지고 한번 준비해갈 때 그냥 빡 준비를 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한번 마을로 들어가는 김에 다시 나올 일 없도록. 근데 코르크가 팰 때 이걸 나무를 팬다 그러잖아요. 코르크 나무 팰 때 이게 나는 소리가 난 너무 좋더라. 이걸 패고 불을 지펴가지고 아, 바실리스크 온다는 말이었구나. 처음에는 한 마리 정도 옵니다. 다음에는 한 두 마리, 세 마리 이렇게 오고 점점 늘어날 거예요. 그래서 돼지 마을로 가는 게 좋아요, 이게.
돼지 마을로 들어가려면은 근데 그러면 농사를 좀 짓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차피 똥이야 돼지 마을 안에 많을 거고. 어휴, 일이 태산이다. 일이 태산이야. 이제 우리는 요것들을 주워가야 됩니다. 요 철 조각들 있죠. 많이 깔려있네. 근데 이게 그 가위 하나 만들 때마다 두 개씩 들어가가지고 이것도 보면 은근 몇 개 없어요. 얘네들 근처에서 이렇게 있다가 얘네들 네스트인데 여기서 이제 얘는 뭐 하는 거야? 잡아볼까? 고기 주네, 고기. 어, 어차피 여기 천지 깔려있는 게 그거여서 얘네들도 한번 그, 그걸 뭐냐. 어우, 한번 번개를 쏘고 나면 다시 차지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봐. 한번 쓴 애들은 다시 잘 번개를 안 써요. 여기 왔었고.
나중에 막 아이언 바 이런 거 있죠. 철로 만든 철괴 이런 것도 필요해가지고 지금 충분히 모아놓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몇 주변에 뭐 풀떼기들 몇 개 불 붙는 거야 뭐 어쩔 수 없고 풀이야 뭐 많으니깐. 전기 충격 온 것들은 이제 알로에로 회복하면 되고. 이게 지난번에도 할 때 내가 초반에 먹을 걸 너무 많이 한 번에 캐니까 나중에 힘들더라고. 주변에 먹을 게 없으니까 멀리까지 나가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얘기인데 주변에 있는 것들을 조금 아낄 필요가 있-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캘 게 있나? 이거 하나 있네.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씩 주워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휴.